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십사일 에, 저녁 일곱 시 오십일 분입니다. 아, 요즘 해외 선물 매일 녹화하고 있죠. 에, 그리고 가끔 뭐 해외 선물 관심 있으시거나 뭐, 에, 아니면 실제 하시는 분들이 뭐 잘 모르지만 어쨌거나 댓글도 간간히 나와서 기분이 좀, 기분이가 좋습니다. 그죠? 아, 앞으로도 예, 계속 이렇게 많은 호응 부탁드리고요. 아, 그래야 제가 더 열심히 하죠. 그죠? 주식 녹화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. 오늘 이분날이라서 뭐 특별하게, 그죠? 예, 지금 뭐 다 뭐, 뭐, 뭐 하나요? 이분날 케이크 막 자르고 그러나요? 예. 예. 뭐 어쨌거나 자, 오늘 뭐 조기 종료하는 것 같은데요. 해외 선물도 뭐 그래봐도 그래도 뭐 한 세 시까지는 하는 거죠. 자, 일단 녹화는 하고요. 나스닥하고, 아, 나스닥 오일, 자, 오일부터 할게요. 오일부터. 아, 원유. 어제 나스닥 매수 수익 많이 줬죠? 그죠? 네, 최근 내서 오일은 오십칠 점 구오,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오일 오십칠 점 구오 매수고요. 매도 자리는 뭐 딱히 모르니까, 예, 패스하고. 음, 음, 음. 자, 오일 오십칠 점 구오 매수고요. 음, 뭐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크리스마스 이브 잘 보내세요. 자, 오일 오십칠 점 구오 매수. 자, 그 다음 나스닥. 자, 나스닥이요. <clears throat> 자, 나스닥은 이오육칠삼 매수. 뭐 그까지 안 떨어질 것 같은데 모르니까. 아니 말고, 아니 마는 거고. 어, 참고로 나스닥 매도 자리도 일단 제시해 놓을게요. 오늘은 뭐 변동성이 별로 안 클 걸로 예상이 돼서.
나스닥 이오육칠삼 매수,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이오구육일 매도.
매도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자, 해외선물 유료 그 뭐죠? 회원 예, 가입비는 월 이십만 원이고요. 예, 주식도 이십만 원이고 해외 선물도 이십만 원입니다. 해외 선물뿐만 아니라 국내 선물 하고 해외 선물 다 리딩하죠. 그리고 뭐 매번 얘기하다시피 제일 자신 있는 거는 국내 선물이고요. 그렇다고 해외 선물하고 국내 선물하고 차이가 큰 건 아닙니다. 예, 국내 선물이 제일 자신 있고, 그죠? 승률이 한 팔, 예, 제가 단, 단타로 리딩하는 자리는 승률이 한 팔, 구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. 해외 선물 중에서 나스닥, 예, 나스닥이 제일 자신 있고, 나스닥은 국내 선물보다 찔끔 떨어져서 한 칠, 팔십 퍼센트 겸손하게. 그리고 그 외에 뭐 오일, 항셍 등등등 이런 것들은 뭐 승률이 겸손하게 해서 뭐 한, 한 칠십 퍼센트 정도. 예. 가장 좋은 게 국선 한 팔, 팔십오에서 구십, 나스닥이 한 팔십에서 팔십오, 기타 뭐 항셍, 오일 등등등은 뭐 한 칠십에서 칠십오, 뭐 겸손하게. 네. 그러니까 기존에 국선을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가입을 하시면 좋고요. 가입을 안 하시더라도 어, 국선 안 하셨, 관심 없던 분들도, 해외 선물만 관심 있는 분들도 국선에 관심을, 예, 저, 제 방송을 들으신 분들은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유료 텔레그램 그 비용은 이십만 원이고요. 예, <clears throat> 뭐 무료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는데, 뭐 들어오시는 건 뭐 정 꼭 <clears throat> 뭐 무료방에 꼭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에다가 댓글 그, 그 뭐라고 합니까? 활동이라고 하나? 활동을 열심히 해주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제 카톡 아이디 써드리니까, 그죠? 예, 나중에 뭐 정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친구 등록하고 뭐 얘기하시면 되죠. 어차피 유료도 카톡으로 얘기해야 됩니다. 어, 유료도. 어. 무료든 유료든 텔레그램방 입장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저한테 예, 얘기를 먼저 해, 하셔야 돼요. 뭐 그럴 마음이 없는데 괜히 찔러본다 이런 얘기는 아예 하지 마시고요. 그죠? 예. 예. 제가 뭐 감자가 아니니까, 아니 감자가 아니라 뭐 사, 사과가 아니니까 찔러본다고 하지 마시고요. 예.
어, 자, 나스닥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스닥 했죠. 이오육칠삼 매수, 이오구육일 매수. 자, 그 다음에 골드. 자, 골드요. 자, 골드는 오늘 고점 찍고 빠지고 있어요. 그죠? 예. 예, 그러니까 뭐 매도는 됐고, 사사이팔 점, 골드는 안 올 확률이 높아요. 그죠? 예. 예, 골드는 어설픈 자리에서 안 하는 게 낫습니다. 체결 안 되더라도, 예, 체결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재미가 없어요, 기본적으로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금 사사이팔 점 일 매수고요. 음. 자, 그 다음에 예, 유로. 유로 여기 있네. 유로도 최근 좀 우상향 중이죠. 예, 일 점 일칠구공공 매수, 저점 매수 자리만 제시하겠습니다. 일 점 일 여기 있네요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네, 유로까지. 금 사사이팔 점 일, 유로 일 점 일칠구공공. 네, 됐죠? 그리고 나스닥은 이오육칠삼 매수, <clears throat> 이오구육일 매도, 오일 오칠점 구오 매수. <clears throat> 해외 선물 뭐 이렇게 리딩, 이게 녹화 방송 하는 유튜브가 별로 없, 없죠. 뭐 제가 뭐 일일이 조사한 건 아니라서. 설령 있다고 해도 이렇게, 예, 저처럼 일 호가로 어디서 매도 매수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죠. 물론 뭐 제가 나중에 제 걸 흉내내거나 아니면 제 유튜브 청취자가 또 할 수도 있겠구나, 그죠? 그대로. 어, 그죠? 도둑놈, 그죠? 어, 그렇지 않고서는 그거 없을 겁니다. 그죠? 어. 그런 게 발, 발견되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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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시점부터 안 해버리는 거죠, 당연히. 음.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유료, 유료 리딩방에 있는 걸 물론 겹치는 것도 있는데요. 어, 겹치지 않는 건 유료 여기서 제시 안 하는 게 더 영향가가 있습니다. 어, 특히 국산이요. 뭐 국산 녹화도 안 하지만. 예. 자, 다 했나? 아, 에나, 에나 마지막 자 하나, 에나, 하나, 에나 남았네요. 일본엔 육사일오, 육사일오 매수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음, 마치겠습니다. 자, 내일은 녹화 안 하겠죠? 그리고 모레 금요일날 또 제가 아마, 음, 뭐 아마 집에 있을 거니까, 예, 녹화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예, 내일 연, 내일 휴일 잘 보내세요.